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또 하나님께 올려드려지는 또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어, 세상에는 어, 미움을 받거나 무시를 당하거나 따돌림을 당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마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사랑받기를 원하고 인정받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그게 참 쉽지가 않죠. 오히려 살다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사람들과 다투게 되고 또 의도하지 않은 우리의 마음을 오해해서 오히려 미움을 받게 되는, 그래서 상대방의 그러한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곤 합니다. 아, 우리가 어제부터 보고 있는 이 십이 장, 열왕기 십이 장 말씀 속에는요, 아, 르, 르호보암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조언, 어리석은 판단 때문에 어쩌면 영원히 자신과 함께 하겠다, 우리가 당신을 왕으로 섬기겠다라고 했던 사람들을 오히려 잃어버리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 르호보암이 솔로몬의 뒤를 이어 왕이 어, 되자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 르호보암에게 몇 가지를 요구하지요. 어, 그동안의 노역이 너무나도 힘들어서 이것을 좀 낮춰달라고, 그리고 어, 세금을 내는 게 이제는 부담스러우니 그것을 좀 낮춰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원로들의 지혜로운 조언을 듣지 않고 자신과 비슷한 삶의 환경 속에서 자라왔던 젊은 어린 사람들의 잘못된 조언을 들은 르호보암은 이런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좀 합리적인 정당한 요구를 묵살해 버립니다.
자신의 권력과 뭐 이익을 유지하려고 그렇게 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한 르호보암의 대답을 들은 북쪽 지역의 사람들이 르호보암에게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으로 돌아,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예, 이렇게 르호보암에게서 돌아서고 또 르호보암은 유다 지파를 제외한 모든 지파 사람들에게서 민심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축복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 행복한 삶을 어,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행복과 만족과 기쁨은 다른 약한 사람들, 뭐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고 또 그들을 착취해서 얻게 되는 행복과 만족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행복과 기쁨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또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면서 더불어 함께하는 행복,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삶을 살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러한 우리를 통해서 사랑이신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로 하여금 경험하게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르호보암처럼 자신만 생각해서 내 힘, 또 내가 원하는 것들, 나의 유익을 위해서 이기적인 모습으로 상대방을 아프게 하고 미움을 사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남을 섬기고 또 베품으로 함께 기뻐하고 또 함께 행복해하는, 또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경험하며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겸손한 또 믿음의 마음으로 말씀 앞에 그리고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새로운 한 날을 살아가려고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의 응답받음의 축복을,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의 행복이 그저 나 한 사람만을 생각해서 그저 나 한 사람을 위한 행복이 되지 않게 하시고 더불어 행복해하는, 함께 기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함께 나누며 그리고 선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